여성 공무원 성추행 혐의를 받고 있는 김태우 시의원의 사퇴를 두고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. 김 의원은 두 달 전 MBC 보도 직후 곧장 국민의힘을 탈당했고, 징계 직전 낸 사퇴서는 즉각 수리가 되면서 징계를 받지 않고 떠났습니다. 그 사이 피해자는 2차, 3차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. 김윤아 기자입니다.
피해 여성 공무원 상담을 맡아온 성폭력 상담소 활동가들과 여성단체가 양산시 의회를 항의 방문했습니다. 징계 하루 전날 김 의원이 의회를 떠나도록 승인해준 의장을 규탄하기 위해서입니다. 김태우 의원은 지난 1월 사건이 불거진 직후 국민의힘을 탈당했고 의회의 제명 결정 하루 전 기습 사퇴하면서 의회와 정당 차원의 어떠한 징계도 받지 않았습니다. 여성단체는 김 의원이 의회를 떠난 것과 별개로 징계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
사퇴랑 상관없이 징계는 진행되어야 되고 그 징계가 왜 중요하냐면 가해자가 잘못을 했구나라는 게 공식적으로 절차에 따라서 내려져야 2차 가해가 좀 방지를 할 수도 있는.
상관없이 이 시간 이후로 모든 걸 내려놓고 피해자의 마음.
동료 시의원들도 즉각 반발했습니다. 김 의원 사퇴 기자회견 당일 곧바로 사직을 수리한 의장을 규탄했습니다. 선출직 공무원도 일반직과 똑같이 성비위 조사 중 면직을 허용해선 안 된다며 지침을 고쳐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.
뭐 일단 일반인 돼버렸는데 그래서 할 수 있는 역할이 뭐 우리 뭐겠습니까? 그리고 사퇴를 했기 때문에 안 받아줄 수 없는 입장이고.
피해자는 2차, 3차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. 진심으로 사죄드린다던 말과 달리 경찰 조사에서 김 의원이 혐의를 부인하면서 재차 피해 사실을 증명해야 했기 때문입니다.
혐의를 인정을 안 하니까 그 안 하는 거에 대해 가지고 저는 또 반박을 계속 경찰서에 가야 되고, 겉으로는 사과한다면서 기자회견 해놓고 뒤에서는 혐의 인정 안 해가지고 또 경찰서 가게 만들고.
주요 내용으로는 첫째, 교육환경개선 대출사업장 중 반복적으로 법률을 위반한 업체는 교육을 시키거나.
취재진은 김 의원의 입장을 듣기 위해 수차례 연락을 시도했지만 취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. MBC 뉴스 김윤아입니다.